네, 안녕하세요. 차트입니다. 네, 오늘 제가 금요일날 좀 사정이 있어서 못했는데 오늘 좀 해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먼저 코스피 지수는 플러스 1.08포인트 올랐고요. 외국인이랑 기관이 사고 역시 개인은 네, 팔았네요. 코스닥은 1.19 올랐고 개인만 사고 외국인이랑 기관이 팔았고요. 업종 상위는 건강관리 기술, 양방향 미디어, 게임, 그 다음에 테마는 인터넷 대표, 케이블, 4대강 복원 이렇게 나와 있네요. 자, 상승은 경보는 네, FDA 승인 네, 한번 찾아보시면은 나올 것 같긴 하고, 큐리언트도 역시 항암 면역제 관련해서 여기에 아마 그걸 거예요. 김포. 아, 이거 초전도체구나. 이게 초전도체인데, 아니 이것만 움직이는 이유가 있을까요? 이게 좀 이상하긴 해요. 이것도 괜찮아 보이네, 차트는. 자, 대유에이텍 동아그룹의 몽베르 CC 3천억 매각 이렇게 써있네요. 이렇게 해서 올랐고 뉴스들이 다 떴으니까 그래도 오르긴 했는데, 자, 장은 뭐 나머지도 쭉 보시면 아시겠지만 장이 솔직히 많이 이렇게 했으면은 뭐 버텨주고 좀 괜찮다라고 싶긴 한데 개인만 사거든요. 저는 코스닥은 좋아 보이진 않아요. 개미가 아마 엄청 많이 갖고 있을 거예요. 개인이. 그래서 아직은 조금 시기상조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고요. 환율은 와, 자, 이게 좀 웃긴 거예요. 환율이 여기서 이렇게까지 떨어졌는데 코스닥에 외국인이 안 들어왔다? 그럼 코스닥은 투자할 메리트가 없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얘네들은 여기서 봐봐요. 1360원에서 만약에 환전을 엄청 많이 하면 1달러당 1360원인데 지금 1300원에만 샀어요. 그럼 60원을 손해보는 거잖아요. 그럼 여기서 만약에 많이 사서 많이 들어왔었어야 돼요. 아니면은 지금보다 더 떨어질 걸 예상하면 1312원에서 많이 사서 1000 그러면은 1200원대보다는 원화를 많이 얻는 거잖아요. 그러면 사실 더 들어왔어야 되거든요. 근데도 이렇게 떨어졌는데도 안 들어온 거는 이 코스닥에 있는 그 종목 자체의 메리트가 없다라고 생각을 하는 걸 수도 있다고 저는 보여지거든요. 왜냐면 개인이 너무 많이 이제 단타도 치고 많이 사고 뭐 이런 식으로 하니까 그래서 조금 위험해 보인다. 차라리 오히려 코스피가 좀 괜찮아 보이고, 왜냐면 여기는 그 뭐라 그러지? 조작하기 조금 좋은 그런 뉴스도 요새 많이 뜨고 좀 좋아 보이진 않는다 사실 상황이 코스닥은. 자, 두바이유는 역시 떨어졌네요. 유가 선물 떨어졌는데 유가가 당연히 오를 리가 없고, 그럼 전반적으로 다 올라야지 정상이거든요. 물론 나쁘진 않았어요 전체적으로. 근데 조금 위험 부담이 없지 않아 있다. 자, 금은 올라왔고 달러 인덱스는 좀 떨어졌네요. 원자재 한번 볼까요? 원자재 생각보다 많이 조금씩 올랐네. 설탕도 다시 오르고. 일단은 크게 그래 보이진 않고요. 볼만한 건 없는 것 같고, 뉴스를 한번 보면, 자, 우유, 이거 나왔네요. 요런 거 하나, 럼피스병 관련해서 뜨긴 떴지만 우유에는 이상 없다, 요런 게 하나 나오고, 자, 휴전 촉구 시위, 팔레스타인 민간인 지지 확대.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그게 미국 이스라엘이 안 좋다는 거를, 그러니까 이스라엘이 하는 행동이 올바르지 않다고 사람들이 느끼는 거죠. 이 지지는, 팔레스타인 민간인 지지는 전쟁을 하는 게 좋지 않다. 그럼 미국이 이스라엘을 도와주는데 그럼 미국의 입장에서도 좋지 않겠죠. 그러니까 이게 점점 사실 언론을 대부분 돈이 많거나 권력이 있는 쪽에서 조금 왜곡하는 경우도 많은데 이제는 그런 시대가 조금 아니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사실을 왜곡하기에는 전 세계적으로 많이 여러 가지 문물이 발달돼 있다. 그래서 이 지지 확대로 보니 좀 미국 좀 안 좋지 않을까. 그러니까 만약에 이렇게 되면은 대선 때 바이든이 아니라 딴 쪽으로 바뀔 수도 있겠어요. 모르겠어요. 일단 그리고 이스라엘 눈솔린 사이 서방의 우크라의 휴전론 꺼냈다. 결국에는 미국이 우크라나 이스라엘 양쪽을 도와줄 수 없고 이미 우크라는 많이 도와줄 만큼 도와주고 장기화됐기 때문에 니네 손해 보더라도 그냥 휴전하는 쪽으로 해라, 이렇게 가는 것 같거든요. 미국을 그럼 사실을 지지하고 이렇게 하는 나라들이 약간 의구심을 들 수밖에 없고, 그러면은 예전 같은 그 미국 그 패권 1위 패권 국가인 미국의 힘이 예전 같지 않다는 게 확실시 되는 수밖에 없어요. 되는 거밖에 안 되거든요.
일단은 자, 칭따오 요거 맥주 관련해서도 지금 저번에 칭따오 그렇게 하고 나서 나머지도 다 이제 떨어졌어요. 중국 자체의 이미지가 안 좋아진 거죠. 자, 세금 감면에 이게 뭐냐면 말레이시아에 그 에스케이가 가서 공장을 졌는데 이제 걔네들은 이제 여기가 있으니까 말레이시아에 취업, 그러니까 뭐지? 그쵸. 구직난 뭐 이런 게 없어지고 사람들 그쪽 근처에 경제가 활성화되니까 얘네들은 전기료 세금 감면 다 해줬단 말이에요. 그럼 얘네는 이익이 더 날 거예요, 기업 입장에서. 그러면 다 이런 데로 가겠죠. 결국 이렇게 크게 졌네요. 이쪽에는 그럼 영업이익이 괜찮아질 수 있다. 그렇게 보여지고, 랠리 시작됐다. 골디락스 커지는 기대감 커지는 미 경제 이렇게 써있네요. 요것도 물가정책의 세계 곡물 시장 비상. 자, 요런 거 한번 볼까요? 아무래도 전쟁이랑 지금 그 엘니뇨 이런 걸로 인해서 수확량이, 곡물 수확량이 좋지도 않고 유통량이 점점 떨어지고 안 좋은 상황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당연히 곡물 가격이 오르고 있는 상황이라고 저는 봐요. 그래서 곡물이 오르고 하면 전체적으로 다 오를 수밖에 없어요. 곡물, 그 다음에 부동산 이런 거로 인해서 물가가 올라가면 전반적으로 다 올라갈 수밖에 없다. 그런데 이제 저희들이 가져가는 이제 뭐 급여나 이런 건 오르지 않겠죠. 그거보다. 그러면 아마 소비가 더 안 이루어지고 아끼려는 사람들이 많아지지 않을까 싶어요. 갈수록. 그러면은 결국 경제 침체가 계속 오는 거예요. 자, 이거는 외인, 자, 볼게요. 그냥 보기만 훑어서 보시기만 하고, 스마트 글래스, 교육, 인공지능, 뭐 차량용 반도체가 테마, 금요일날 그렇게 됐고, 미 연준 금리 인상 종료 기대, 주가는 상승, 금리는 환율하락. 자, 이 금리 인상 종료 기대지. 자, 여태까지 다 올랐던 거는 다 기대감으로 올랐어요. 그러니까 뭐 전쟁 끝날 기대감, 금리 인상 종료 기대감, 뭐 세계 정세가 나아질 수 있을 거란 기대감, 세계 성장률 오를 거다, 뭐 이런 거. 근데 결국에 기대감만큼 만약에 안 받쳐준다. 만약에 금리 인상을 하거나 추가로 전쟁이 길어지거나 아니면 추가 전쟁이 일어난다거나 전체적으로 경제가 계속 안 좋아진다거나 이런 거 나오는 순간 더 내려가요. 지금은 불안전한 시장이다라고 저 생각을 하고요. 아직은 뭐 막 좋다라고는 안 보이네요. 제 생각은. 자, 미금리 급락 등의 해외 증시 강세로 긴축 종료 기대감, 위험자산 선호 확대, 원화가치 급등, 기관 외국인의 동반 매수세 유입. 자, 금리 인상 중단, 야, 결국 금리 인상 이렇게 하는데, 아직 중단 전망이지 아닌 거예요. 제가 보기엔 한 번 정도는 더 올릴 수 있다고 보거든요. 한 번 정도는. 그럼 그때 가서 확 떨어질 수도 있다. 조심해야 되는 구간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전쟁 아직 안 끝났잖아요. 어떻게 될지 몰라요. 지금 보시면 투자자별 동향이 코스닥에 개인이 누적 투자가 이만큼이에요. 연간 누적이. 개인이 아니구나. 개인이네. 외국인, 기관, 금융투자, 투신, 연기금, 기타, 개인만. 이거 사실 어쩌면 개미 무덤이 될 수 있어요. 이러다가 이거 다 이거 개인이 누적해서 이만큼 순매수를 했는데 다 신용 쓰고 뭐하고 뭐하고 해서 이렇게 했단 말이에요. 이거 반대매매 나오고 미수 쓰고 이런 사람들 반대매매하면 또 똑같은 상황이 와요. 이거 보세요. 이거 투자자별 동향의 연간 누적이 쭉 다 마이너스인데 개인만 이만큼 가져갔어요. 금융투자랑. 이게 좋은 상황이라고 보이시나요? 외국인, 기관 없어요. 연기금 없어요. 이 정도까지 아니에요. 개인만 다 가져갔잖아요. 조심하셔야 될 구간이지 않나 라고 생각을 하고, 자, 상승 그래도 많이 했네요. 하락이 적고, 그다음에 코난테크놀로지 AI 사업 보조, 우한개발은 정부 지상철도 지하화 특별법 추진. 자, 이렇게 되고, 한번 차트를 볼게요. 코스피, 코스닥. 자, 코스피 좋네요. 자, 갭으로 하나, 둘, 셋 적삼병이 떴어요. 끌어올렸죠. 코스피, 오히려 코스피가 더 좋아 보이네. 제가 보기엔. 반등하는 수준이 이 갭을 강력하게 뚫은 갭이 두 개가 나왔어요. 코스닥 볼래요? 자, 이거는 여기 갭을 치우고 오르긴 했지만 뭐 괜찮아 보이긴 하네요. 나쁘진 않네. 예. 자, 과연 여기를 다시 올릴 수 있을까? 여기 많죠, 여기가. 여기서 많이 떨어졌는데 여기를 과연 뚫어서 올라갈까가 관건이긴 하네요. 그래도 코스닥보다는 코스피가 좀 더 좋아 보이긴 하네요, 차트상. 예, 종목 한번 볼까요? 여기서 업종으로 보고, 자, 순위 조건이 오른 거는 이거 예전에 제가 이렇게 했었네요. 이렇게 했다가 간다라고 했는데 내렸다 간 거고, 큐리언트는 너무 바닥 저런 거는 사실 이게 사실 이거는 제가 보기엔 이러다가 나중에 조작설 나와서 걸려서 쭉 떨어질 차트예요. 이런 건 위험해요. 하면 안 되는 거예요. 자, 얼마짜리였어요? 500원짜리가 3,600원? 이거는 뭐 그렇다 할 그게 없단 말이에요. 그 정도까지는. 예. 그냥 이거는 계속 여기 앞에 있구나. 이만큼. 야, 좀 이건 아닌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엔 이거는 절대 위험하시니까 좀 조심하셔야 될 것 같고. 자, 이거는 바닥에서 올렸고, 제가 뭐 분석했던 건 없긴 하네요. 한국파마 아직 다 본전이고, 이거 살짝 결국 안 떨구고 결국에 수익을 줬어요. 자, 손절선이 되게 다 약수익인데 의미 없고, 지나고 어떻게 흘러가는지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볼만한 게, 자, 이것도 아직 시림? 계속 저기서 왔다 갔다 하네. 이글벳. 자, 이것도, 자, 이게 종가가 이거고 시가가 5,000원. 종가 이걸 딱 안 깼네. 자, 요게 안 깼어요. 안 깬 이유는 뭘까요? 요거 깨면은 버리라는 뜻인 거죠, 사실. 네. 아마 반등이 한번 있지 않을까 싶긴 하네요. 이게 분봉을 보면, 마지막에 끌어올렸네. 자, 여기서 쭉 224에서 올라가는 추세잖아요. 요건 한번 해볼 만하다. 여기서 여기 깨면, 이렇게 한번 깨고 올라갔구나. 아, 여기까지만. 이렇게 5,000원 깨면은 버리시면 될 것 같고요. 이글벳 231105 종목분석.
이글벳 한 번쯤은 나오지 않을까 싶어요. 아니면 더 짧게 잡으셔도 돼요. 이거는 보면은 분봉에 여기 5,200원, 5,200원 정도 깨면, 너무 길면 이게 기다리기 힘들잖아요. 이렇게. 그러면은 이봉의 시가 요렇게 짧게 요렇게 하는 게 낫겠죠? 그래야지 덜 부담되니까 요렇게 하죠. 요렇게. 그리고 다날 잘 가죠. MPD 이건 이미, 아, 이거 괜찮다. 이글벳 히림 이거 됐고, 솔트웨어. 자, 이것도, 아, 이건 별로다. 카페24. 자, 이것도 반등 구간이에요. 여기 잘 지지하고 224선 다시 올라왔죠. 이것도 해볼 만하다. 요거는 마지막에 이렇게 살짝 뚫었는데 여기까지만 보면 돼요. 여기까지만. 여기까지만. 그럼 요렇게 하면 되죠. 이렇게 32,000원에서 12,940원까지. 카페24. 카페24. 자, 요렇게. 그리고 이것도 괜찮네. 이건 제가 여기서 하라고 했는데 딱 잘 가네요. BCNC? 이것도 드렸었네. 아, 여기 살짝 여기서 이탈이 아니구나. 종가는 이렇게니까 종가 기준이에요. 이거 잘 가네. 자, 저런 걸 한번 봐야 된대. 이렇게 올렸다가 요 기준선에 닿는 것들을 한번 보면 좋아요. 아, 이런 게 224일선 좀 매수. 아니야, 이건 안 되고. 이거? 아, 이거 아니야. 없네. 이것도 여기서 들었다. 잘 가네요. 노바렉스. 잘 가죠? 없네. 없어, 없어, 없어. 수급반등. 대규? 오, 이것도 괜찮아 보이긴 하네. 이 퓨처. 거래량이 너무 없네요. 화성인도. 자, 이거 안 갈 것처럼 하다가 결국 이렇게 가죠. 천천히 가서 그래요. 천천히. 천천히. 아, 이런 거 손절이 짧네요. 이런 거 해보시면 괜찮네. 예.
손절이 짧잖아요. 이게 끝이에요. 이게 요렇게 푸른저축. 그러니까 이게 보니까 찐 파동의 시작을 먹는 게 있고, 아니면은 그냥 짧게 반등 구간을 먹는 것도 있고, 돌파도 있고, 이평을 먹는 것도 있고, 많은데 그냥 먹을 것만 드리면 될 것 같아요. 요거는 돌파했죠. 자, 요거는 손절이 짧고 반등 구간이죠. 요것도 반등 구간이니까. 그래서 지금, 예, 그 이유에 대해서 그냥 설명을 드리는 거니까. 이것도 지금 보면 사실 여기 돌파했을 때 했으면 좋았을 텐데 이미 오르긴 했네요. 근데 이거 왠지 더 갈 것 같은 느낌이 들긴 하네. 자, 이것도 여기서 드렸죠. 여기서 드렸다가 삼영도 잘 가고 고려제약도 잘 가고, 여기 뜨는 거 위주로는 다 이미 너무 많이 오른 걸 안 드린 거지, 뜨는 거 위주로는 잘 갔어요. 앱코 안 돼. 이것도 엄청 잘 가죠. 서진도 안 되네 이건. 아, 이런 게 잘 가겠네. 이런 게 별거 아닌 것 같아도, 자, 보면은 별거 아닌 것 같아도 이거는 그냥 반등의 수준이 아니에요. 이 거래량이랑 반등의 수준은 아닌 것 같아요. 반등의 수준은 아닌 것 같고, 전고 돌파하려고 하는 그런 상황? 자, 주봉 보면, 자, 다시 정배열로 시작하잖아요. 천천히 오르지만. 그리고 자, 요런 게 뭐냐면 K, L, J, L 비슷하지 않나요? 다른가? 자, 요렇게 마치 쌍바닥 아니면 헤드앤숄더 뭐 이런 식으로 보이는데 결국에 여기서 반등해서 여기까지 갔죠. 이건 옛날에 여기서 한번 드리고 여기서 다시 또 드린 거예요. 그죠? 잘 가요 계속. 근데 이것도 보면 이 앞전에 마치 쌍봉, 그러니까 그 뭐라 그러지? 그쵸, 쌍봉처럼 여기선 닫고 올라왔으니까, 그러다가 쌍봉처럼 하다가 여기서 결국에 반등해서 올라갔죠. 그래서 아, 끝났겠거니 했는데 다시 여기를 안 깨. <clears throat> 이렇게 내려왔으면 사실 안 깼었어야 돼요. 깨고 이 정도 해먹었으면 깼었어야 되는데 지켜주면서 저점을 들어 올리면서 점점 올라가죠. 여기도 돌파하고 제가 보기에는 요것도 괜찮아 보인다. 그러면은 이게 여기니까 이거는 사실 한 요 정도까지, 요 정도까지 천천히 요 정도로 하면 될 것 같아요. 오늘은 잠깐, 잠시만요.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